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의원님.
네, 그렇습니다.
어, 최근에 어, 댓글 사건에 자꾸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 이름이 거론되다 보니까, 어, 이런 이야기를 측근에서 했다고 보도된 게 있습니다.
네.
어, 선을 지켜라. 정권이 백 년 가는 줄 아느냐.
네.
이런 말을 했다고 하는데, 이 일부 측근의 의원님 들어가지 않으시죠?
음, 글쎄, 측근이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뭐 그런 말 할 수도 있겠죠.
네, 뭐 측근으로서는 할 수 있는 말이죠. 예.
예, 왜냐면 아무래도 칼끝이 엠비를 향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저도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 사건에 대해서는.
음. 그쪽을 향하는 것 같다. 뭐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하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이 질문을 드린 이유는, 어, 정권 탄생의 일 등 공신이라고 표현되고 그게 사실이긴 하지만 최근에 이명박 대통령과 가깝게 지내시거나 그러지는 않으시는 거죠.
네. 물론이죠.
예.
예.
마지막으로 만나신 게 언제입니까?
뭐, 기억도 안 납니다. <laughs>
그래서 그쪽 사정을 알면서도 또, 어, 어느 정도 객관거리가 있는 분으로 생각하다 보니 의원님밖에 떠오르는 분이 없어서 저희가 모셨습니다.
네. 네.
자, 어, 이 댓글 사건만을 따로 놓고 보자면 결국 원세훈 전 국정원장의 작품인데 티비에스 김종배 색다른 시선 출연하셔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네.
엠비의 운명은 결국 원세훈 전 국정원장에게 달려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좀 설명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제 그 선에서 끝났는지, 아니면 진짜 정권 차원에서 한 건지, 이제 수사를 하지 않겠어요?
네. 예.
그러면 원세훈 전 원장 입장에서도 그동안에 이제 형도 살았고 또 앞으로 또 살아야 되고, 또 이것까지 또 덧붙여지면 또 많이 살아야 되는데, 이게 부담스럽겠죠.
네. 음.
그래서 조금 더 감하고 싶은 생각도 당연히 있을 거고요, 인간으로서.
음.
그러다 보면은 어떤 태도를 취할지 저도 참 귀추가 주목되는데요.
그러니까, 어, 이걸 보고 했느냐, 예.
네.
지시를 받았느냐, 라는 질문에 아니다, 내가 다 했다 라고 하느냐, 아니면은 뭐 일부 보고한 것도 있다.
네. 네.
예, 따라서 만약에 이제 일부 보고했거나 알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가 되면 결국은 이명박 전 대통령까지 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네.
그래서 운명이 거기 달렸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제 보고를 했다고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내용을 보고를 안 했겠어요.
상식적인 선상. 예.
근데 이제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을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음. 사실 뭐 말씀하신 대로 이게 이제 그 당시만, 지금이야 뭐 큰 문제가 됐지만 그 당시만 하더라도 몰래 해낸 자신의 공이었단 말이죠. 네.
예, 그렇죠.
그러면은 뭐 자신의 직속상관, 유일한 직속상관에게 자랑했으면 했지 그걸 몰래 감춘다는 게 더 이해가 안 가는 일이요. 보고했을 법한데.
그러니까요.
근데 그렇게 밝힐지 안 밝힐지.
네.
이 많은 분 사람들이 궁금해하는데 원세훈 전 국정원장은 어떻게 발탁이 된 겁니까? 당시에.
그러니까 저하고 이제 제가 서울시 부시장 할 때 그 상수도 사업소장도 하고 경영관리실장도 하고 이제 서울시에 쭉 있던 분이에요.
예. 예.
그런데 뭐라 그럴까, 뭐 국정원장 뭐 행, 그때 행자부 장관 발탁할 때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국정원장으로 발탁할 때는 저희들도 너무나 깜짝 놀랐어요.
왜 놀라셨습니까?
왜냐하면 전혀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정무적인 감각이나 이런 거는 전혀 없는 사람이고, 별명이 뭐 잘 알려져 있지만 원따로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냥 뭐 굉장히 혼자서 이렇게 뭐 활동하고 혼자서 판단하고 좀 독단적이고 위에서 시키는 대로 하고 그런 사람입니다.
음.
그러니까 국정원장 정도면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해야 되고 많은 경험을 가지고 그 이제 정치적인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뭐랄까 노예해야 되거든요. 근데 전혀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근데 어떻게 발탁이 됐죠?
그러니까 이제 엠비 인사의 특징은 뭐냐면 적재적소는 전혀 아니고 전문성이나 이런 건 고려하지 않고 모든 건 다 내가 알아서 하고 내가 시키는 대로 그냥 잘하는 사람이 이제 최고라고 생각하는 인사죠.
음.
보통 인사가. 그러니까 시키는 대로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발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물론 의원님 의견으로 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당연히 그 밝힐까요?
예.
이 분의 성향상?
글쎄요. 근데 어쨌든 그런 걸 떠나서요.
예.
국정원장이 이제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뭐 정치 공작을 하려면 수준이 있는 공작을 해야지. 기껏해야 사람들 모아놓고 댓글이나 달고 앉았고, 이게 진짜 남의 나라 국정원 그런 기관에서 보면 얼마나 웃기겠어요. 저것들은 진짜 되게 한심한 나라다, 뭐 한심한 기관이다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저는 그런 점에서 정말 창피하다고 생각해요. 뭐 정치에, 뭐 국내 정치에 개입하는 것도 뭐 잘못된 거지만은 그 수준이 웃긴다 이거죠.
맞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았고, 근데 이제 일부 측근이 그 백 년 가는 줄 아느냐 라고 말한 대목은 아마도 이것을 정치 보복이라고 봐서 이런 반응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러면, 그러, 그러면서 이제 가만히 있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말도 했거든요. 그런,
가만히, 아, 가만히 안 있으면 뭘 어떡하겠어요. 힘도 하나도 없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런 이제 얘기는 뭔가 겁에 질려서 하는 얘기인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정치 보복이라는 측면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여권이나 친노 이제 이런 입장에서는 얼마나 한이 맺혀 있어요. 그 당시 엠비 정부 시절에 이제 노, 노무현 대통령이 투사 갔다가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니까 한이 있죠. 저는 정치 보복이라는 면도 당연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단어 선택의 문제인데, 물론 그런 감정 가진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죠. 예.
네.
근데 이제 보복이라고 하면은 이제 법적인 문제가 없는데 만들어서 뒤집어 씌우는 거 아니냐 이런 뉘앙스가 깔려 있다면 어쨌든 법적인 문제, 불법이 있었으면 그런 감정이 있다고 그냥 봐줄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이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깔려 있다는 얘기 뜻에서 한 얘기고요.
네.
근데 또 엠비가 굉장히 신중하고 치밀하고 굉장히 뭐랄까 의심도 많은 사람이라서 그렇게 쉽게 또 이렇게 걸려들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음, 쉽지 않을 것이다.
그 양반이, 네, 그 양반이 그냥 자, 자국을 남기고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자국을. <laughs>
<laughs>
의원님이 당하실 때도 그랬나요? 자국 없이 당하실.
아니, 평소에 이제 무슨 그런 좀 뭔가 좀 부담스러운 일이 있을 때는 본인이 책임을 안 지려고 이제 굉장히 밑에다 책임을 전가시키려고 뭐 이렇게 많이 해요.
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입장 곤란한 일 같은 게 벌어질 때는 뭐 이렇게 보고를 할 때 아무 얘기를 안 하고 뭐 알아서 하든지 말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항상 이제 내가 언제 하라 그랬어?
평소에도. 음.
<laughs> 이제 뭐 이런 거죠.
문제가 되고 나면 항상 그렇게.
내가 그러니까 저도 그런 걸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 쉽게 이렇게 걸려들 것 같지는 않아요.
아하. 그렇다면, 뭐 아주 많은 사건들이 있습니다만, 그리고 그 중에는 이명박 대통령 혹은 그 측근들은 아주 억울하다고 하는 사건도 있을 수 있는데, 이거는, <clears throat> 이거는 아마 점점 진행될수록 석연치 않은 구석들이 많이 나올 것이다.
네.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대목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어, 롯데, 혹은 뭐 자원외교, 혹은 본인, 본인이 생각하시는 여기가 좀 어렵다 하는 대목이 있습니까?
네. 예. 그러니까 사자방, 사대강, 자원외교, 방산 이쪽은 박근혜 정부 때 뒤질 만큼 뒤졌거든요.
사건? 사자방, 예. 예.
박근혜 정부가 이명박 정부에 대해서 굉장히 뭐라 그럴까 정말 호의적이지 않고 거기도 뭐 정치보복적인 성격이 많았거든요. 수사를 하면서.
근데 이제 나오지 않았으니까 그걸 뭐 지금 와서 캔다 해서 저는 별로 나올 것 같지는 않고요.
다 턴지는 않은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렇게 생각하시고, 예.
다만, 예, 다만 롯데 이제 타워 부분은 석연치 않은 점이 많죠.
롯데. 어, 음.
그때 저 굉장히 청와대 차원에서 전방위적으로 압박을 가했거든요. 공군이나 이런 군에 대해서.
음.
뭐, 뭐, 저 기무사령관, 뭐 경호실장까지 동원되면서 그냥 막 군인들을 뭐 회유 설득하고 뭐 그랬거든요.
이 사안은 의원님이 좀 자세히 아시지 않습니까?
왜 그래? 뭐 많이 알려져 있죠. 실제로 그렇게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군이 반대하는 것을 기무사부터 어, 여러 기관을 동원해서 군을 압박해가지고 찬성하도록 만들었다.
예.
거기까지는 어, 어느 정도 알려져 있고 의원님도 주장하셨고, 그런데 이제 그냥 롯데가 좋아서 이뻐서 그런 게 아니라 원래 이명박 대통령 스타일상 주고받는 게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게까지 했다면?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투자 활성화 차원에서 뭐 그걸 했다고 그러는데, 뭐 투자 활성화 차원에서 하는데 뭐 이렇게 청와대가 전 나서서 국가안보실까지 나서서 이렇게 압박을 가하고 그러냔 말이에요. 그건 좀 심한 거죠. 뭔가 무리를 한 거죠.
그렇게까지 무리를 했던 이유는 뭐라고 추정하셨습니까? 그때 당시?
그러니까 이제 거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뭐 제가 내용 <laughs> 증거도 없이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하여튼 그때 당시 이거 단순한 투자 활성화 때문에 이렇게까지 하는 거는 너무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하셨다는 거죠?
음, 네, 그건 너무 이상했어요. 네.
음, 뭐가 뒤에 그렇다고 뭐 뒤에 정확한 거래가 어떻게 있었다라고까지는 말할 수 없지만 여기는 이상하다.
심, 심했어요. 네. 아니, 그걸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걸 저한테 뭐 알, 알 정도로 하겠어요. <laughs>
그때는 이미 최측근이 아니셨기 때문에.
아니, 최측근이라도 그런 건 모르게 하죠. 그걸 어떻게 알게 해야.
이명박 대통령 스타일이 그렇습니까? 최측근들도 다 서로 모르게 합니까?
아니, 그건 누구나 다 마찬가지죠. 무슨 만약에 거래가 있었다면 그걸 알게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명박 대통령이 예를 들어서 혼자 다 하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누군가 시켰을 거 아닙니까? 이런 일도, 이런 일들 누가 했나요? 모르십니까?
음, 뭐, 짐작이 가는 사람이 있지만 그것도 제가 함부로 얘기할 수는 없죠.
아, 짐작이 가는 사람이 있긴 있으시군요.
네.
그거는 저희 스튜디오에 나올 때 따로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자, 제가 오늘 그 다음에 또 모시겠지만 이 사건, 예, 이 적폐청산 과정에서 계속 이름이 나올 것 같아서 오늘 어, 적절하게 떨어져 계시지만 이명박 대통령의 스타일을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을 통해서 이제 어떻게 그쪽에서 반응할까 이제 여쭤보고 싶어서 연결한 건데, 논두렁시계 사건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이게 국정원 작품이라고 이인규 전 중수부장이 주장하고 미국에 최근에 가버렸는데.
네. 네.
그게 제가 사실을 모르니까 뭐라고 얘기는 할 수가 없죠. 근데 어쨌든 국정원에서 하는 일들이 그렇게 좀 이상한 일들을 많이 했어요.
당시 이명박 전 대통령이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했나요? 어떤 인식을 가졌나요?
아니, 그, 그 쉽게 해서 광우병 사태 때 이제 촛불 시위 때 많이 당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걸 당했다고 생각을 했었겠죠. 그리고
촛불이 노무현 전 대통령 측의 작품이라고 생각했었던가요?
뭐, 아니, 그 세력이 이제 결국 이제 주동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또 그거를 저 부추긴 인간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저 뭐 국세청장인가 하던 인간이, 아, 이제 뭐, 어, 누굴 잡으려면 누가 어떻게 하면 된다.
아하, 예.
이제 자기가 살아남으려고, 자기가 교체 위기가 생기니까, 예.
의원님, 삼 부에 오 분만 더 하시죠?
네, 뭐, 거기까지만 하죠.
알겠습니다.
<laughs>
삼 부에서 오 분만 더 뵙겠습니다. 의원님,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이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어, 당시 누구를 시켜서 누구에게 뭘 조사시키고 이렇게 얘기하다가 어, 이야기가 끊겼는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면 어떤 내용입니까?
인터뷰하다가 다시 전화하는 경우는 처음이네요. <laughs> 근데 하여간 그 당시에 이제 소위 권력기관장이 있잖아요.
저는 가끔 합니다. 그렇게. 예. 예.
검찰총장, 경찰청장, 국세청장, 국정원장까지 보통 그 권력기관장이라고 하는데, 이 국정원장 빼고 셋 중에서 한 명만 남겨놓고 교체한다고 이제 그런 얘기가 이제 돌았어요.
네. 네. 네, 당시에.
그러니까 이제 누구 한 명이 살아남아야 되지, 되지 않겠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중에서 한 명이 이제 뭐 일을 벌린 것 같아요. 근데 그, 그때 거기서 뭐 국세청에서 하여간 박연차 조사를 시작을 했거든요.
당시 한상률 국세청장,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제 국세 한상률이라고 제가 딱 집어서 얘기는 못하고, 어쨌든 그래서 국세청장이라고 추정이 이제 저는 이제 되는 건데, 거기서 이제 박연차 수사를 하면서 박연차를 잡으면은 저기 노무현 대통령도 잡을 수 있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네. 음. 음.
저도 전원으로 듣기에는.
전원으로 당시 듣기에, 예.
그래서 이제 그 시작을, 수사가 시작됐다는 거죠.
그런 이야기를 당시 국세청장이 했다는 얘기, 했다는 겁니까?
그런 얘기를,
예, 그러니까, 어, 태광을 조사하면,
음, 음.
어, 전두환, 아니, 노무현 전 대통령을 잡을 수 있다는 얘기를 당시 국세청장이 했다는 전언을 들으신 거예요?
아니, 그 국세청장이 그런 말을 했다, 안 했다 그런 게 아니라, 국세청이 이제 박연차 수사를 시작을 한 이유가, 근본적인 이유가 뭐 일반적인 수사가 아니라 그런 정치적인 수사였다는 얘기가 돌았다는 거죠.
예. 예, 이유가. 예. 당시 박지원 의원의 주장이었는데, 당시 박지원 의원은 이명박 대통령의 친형인 이상득 당시 한나라당 의원이 어, 국세청장을 통해서 태광에 대한 세무조사를 지시했다.
음.
이런 주장이 있었거든요.
글쎄, 그, 거기까지는 모르겠고요. 지시는 할 수 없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상득 전 저 의장하고 부의장하고 박연차, 아, 박연차란다. 노건평 씨하고 또 이렇게 만났다는 설도 있거든요.
따로.
뭐, 그러니까 뭐, 뭐래 거래가 있었다는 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상득 자체가 그거를 지시를 하는 건 좀 이상한 거죠. 본인도 거기가 연루가 될, 될 수도 있는데.
음. 이상득 의원이 지시를 했는지 아닌지 모르겠으나 여하간 국세청장을 통해서, 어, 태광을 털면 노무현 전, 전 대통령 관련이 나올 것이다 하는 이야기가 그때 당시 있었다.
네, 네.
예.
예, 예.
그, 그건 일, 일반적인 세무조사가 아니라 정치적 목적이었다.
예.
라고 그때 당시 이야기가 돌았다는 거죠. 이미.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렇게까지 했어야 하는 이유가 뭐냐는 거죠. 제가 궁금했던 것은 왜 이명박 대통령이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길래, 여기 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어떤,
제가 그 사람 <laughs> 생각까지 얘기할 수는 없고, 어쨌든 촛불 시 그 광우병 사태를 당하면서, 하여간 이 반대 세력이 만만치 않은 거잖아요, 시작부터.
예. 예.
그러니까 이거를 뭔가 정리를 하고 넘어가지 않으면 국정 운영이 어렵겠다 생각을 했겠죠.
예. 음. 촛불 시위를 겪으면서, 어, 반대 세력의 축은, 중심축은 노무현 전 대통령이기 때문에 노무현 전 대통령 반드시 제압해야 한다. 이런 인식이 당시 집권 세력이 있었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뭐 그런 추측을 해본다는 거죠.
추측을. 그런 얘기를 그 당시에는 들으셨다는 거겠죠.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그래요.
저희가 의원님 자주 모실 것 같은데 아까 혹시 누워서 인터뷰하신 건가요?
예. 아니에요. 지금 아침 너무 일찍 일어나가지고.
예. 목소리가 잠겨서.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두언 전 의원이었습니다.